안녕하세요. 오늘은 너무나 아프고도 아름다웠던 한 사랑 이야기, 이언 매큐언의 속죄 속 두 주인공 세실리아와 로비의 시선으로 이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세실리아는 상류층 집안의 딸이었습니다. 로비는 그 집 하녀의 아들이었지만 총명하고 성실한 청년이었지요. 두 사람은 어릴 적부터 친구였고 어른이 되어서야 자신들의 마음이 사랑이었다는 걸 깨닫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세상의 벽에 부딪힙니다. 한 소녀의 오해, 단 몇 마디의 거짓 증언이 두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습니다. 로비는 감옥에 갇히고 세실리아는 모든 걸 버린 채 그를 기다립니다. 전쟁은 그들에게 다시 한번 잔인한 시련을 주고 그토록 간절했던 재회는 현실에서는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실리아와 로비는 서로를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미워하지 않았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세상이 둘을 갈라놓았지만 그들의 사랑은 어떤 억울함이나 분노보다도 깊고 단단했습니다. 어떤 사랑은 이루어지지 않아서 더 아름답고 어떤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지만 마음속에 영원히 새겨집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받았던 날, 내가 믿었던 모든 것이 무너졌던 순간에도 그 사람 하나만은 믿을 수 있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로비와 세실리아의 사랑은 말합니다. 당신이 나를 믿어줬기에 나는 끝까지 버텼습니다. 비록 끝내 함께하지 못했지만 내 사랑은 당신과 함께였다고. 지금도 그렇다고.
이 세상 모든 사랑이 해피엔딩으로 끝나진 않지만 그 마음이 진짜였다면 그 사랑은 삶의 어떤 시련보다 오래 남습니다. 이루지 못한 사랑, 다하지 못한 진심이 있다면 그 자체로 아름다웠다고, 그 마음은 그때도 지금도 의미 있다고 오늘은 그렇게 위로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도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무언가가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꿈꾸는 오아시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